4쿼터 노란색 공격으로 시작할게요. 흰 43, 노란색 39. 응? 점수가 반대로 바뀌었다고?
흰 39, 43.
흰이 40.
잠깐만요. 예.
자, 점수는 흰 43, 노랑 39. 노랑으로 공격. 카운트.
이거
지고 있어요, 지고 있어요. 39. 아, 우리 재훈이 3점 두 방이 컸다.
예, 모르겠는데.
박빙 때 그 두 방 때문에 쟤네들이 추격을 하려다가 못 따라잡아.
다 모르겠.
역시 우리 장남훈 에이스 킬러.
형님, 그럼 직장이 영도네요.
내나 원주 형님 사무실 그 옆에다. 원주 형님이 해양로 132, 나는 해양로 125. 형님 내가 얘기하니까 알더라.
바로 옆이네.
어씨 그거가 아니라. 형님 그 우리 식당 2층 아닙니까? 그러니까 어씨 어디 어찌하는 데라네. 네, 형님 내가 우리 회사 해양로 125다 이라니까 어이씨 이라던데. 근데 뭐 거의 회사 안 나가신다더만. 뭐 1년에 뭐 세네 번? 그냥 사무실만 그거 놔놓고 거의 회사 사무실에 안 나가신다던데.
시작할게요. 6초.
오우.
야, 저 피지컬 좋은 저 7번을 못 써먹고 있노.
그러게. 저 탄력도 좋은데 탱 튀던데 자.
연습 계속 공 줬다. 연습 계속 공 줬다.
자꾸. 까비 까비.
야, 움직여줘야 돼. 컷 없다.
Nice block.
한 발만 움직여줘.
2점, 3점.
아이고야, 이번에 그 멍 찍었네. 멍 때리다가. 아우야.
공을 빨리 줘. 나이스다.
아이고, 짧다. 됐다. 아이고. 재원낼 신화.
예.
부럽네.
드디어 습니다, 형님.
출근이다.
저도. 지금 쉬는 날마다 다 이래갖고, 일요일, 화요일.
아이고.
형님.
짧다.
목요일에 관심 있으시면 오셔도 됩니다.
근데 내가 무릎이 안 좋아서 두 번 했다가는 빨리 빨리 시즌 아웃 될 것 같다.
더. 2년 할까 1년밖에 안 되니까.
그냥 가늘고 길게 하려고 그래 이래 보고 요즘 월요일 일 때문에 잘 못 나올 때가 많으니까 그래가지고 네가 한 번씩 게스트 올려주면 딱 좋은 거야, 나는 목요일. 그래 뛰면 그래도 금, 토, 일 또 3일 쉬면은 그래도 좀 몸이 좀 그래도 회복되니까.
쉬고.
아, 확실히 무릎이 아프니까 삶의 질이 너무 떨어져. 무릎 빙치됐지, 팔꿈치인데 또 넘었지, 어깨인데 빙치됐지.
<laughs> 폭탄 돌리기가 와. <laughs> 아, 폭탄 돌리기 나이스. 보호대 안 사야지. 다 늘어나가지고.
그 위에 그래도 있잖아요.
어. 와이프가 비싼 거 한 개 사라던데. 24만원짜리 한 개 살라고.
와, 이거 바우.
그니까 24만 S 살라고 S. 24만원짜리. 와이프가 할부로 하나 사준다니까.
이야.
사준다 할 때 하나 질러야 돼.
바로 사야죠. 사준다고 해요.
그러니까. 그래도 이거 끼면 확실히 다음날 무릎 좀 덜 아파. 이게 있으니까.
저도 이거 한 거랑 차이 엄청 많이 나요.
그러니까. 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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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아야 아야.
와, 아무것도 안 했다.
그건 아야.
아무것도 안 했다.
그건 아야.
그래.
1분 45초. 목요일도 지금 사람이 많이 안 나오는, 뭐, 이 인원이 지금 많이 안 되는 것 같네.
많은 사람 많은데 이 경기 때문에 좀
다 뭐 그거 되지. 일 때문에 못 오고 뭐 다치고 뭐.
다 시간 때문에 못 오고.
그게 크다니까.
존나 금방지네 저거. 와.
오, 쭉! 얘 넣어야 된다. 샤샤.
아니 게스트는 공도 안 주고 너무 부려먹는 거 아이가 흰팀.
게스트를 적극 활용하라.
진짜.
오늘 그러면 그 친구 안 왔네. 센터 보는 친구.
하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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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세요.
플레이, 플레이.
뭐 벌써 접습니까?
아이고. 쭉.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아니다. <laughs> 58대 46. 흰 이겼대. 흰팀 승리요.